그냥, 그냥 움직여요.
어, 뛰고 제자리만 뛰고 막 해서 몸에 열을 올리는 거지.
됐, 됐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가 열화상 카메라로 한번 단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준표인님의 준표입니다. 네.
안녕하십니까. 이 학년 김가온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박선생의 오른팔 이동영입니다.
자, 그러면 저희가 열화상 카메라를 가지고 우리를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보이는 것처럼 빨간색인 부분은 우리의 체온이 다 드러나는 부분입니다. 보면 알겠지만 옷을 입지 않은 부분, 마스크를 쓰지 않은 부분이겠죠. 자, 그럼 좀 더 확실한 실험을 위해서 우리의 이 세 친구들이, 오늘의 실험 도우미들이 몸의 열을 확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움직여, 움직여.
아, 움직이라고요?
움직여, 움직여.
움직이면 돼요?
자, 카메라 안에서 움직여야지.
그냥, 그냥 움직여요.
어, 뛰고, 제자리만 뛰고 막 해서 몸에 열을 올리는 거지.
됐, 됐습니다, 이제.
저, 저까지 갔다 갔다 저까지 뛰어 뛰어.
아, 이거 그 정도는 제자리 뛰고 제자리 뛰고 막, 아, 뛰어갔다 오면 돼, 뛰어갔다. 한번, 자, 저기 한번 뛰어갔다 오세요.
뛰어.
자, 카메라 앞으로 오세요. 자, 우리가 보는 이 카메라로는 차이가 없지만, 자, 한번, 자, 어떻습니까? 사실 뭐 차이가 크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, 확실한 거는 여러분이 봐야 될 건 옷을 입고 있는 부위와 맨살이 드러난 부분이 다르다는 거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후리스 대표
저요?
이동영, 그리고
네, 김준표라고 합니다. 네.
자, 뭐라, 뭐라고 하면 되지? 구스 패딩, 패딩 대표입니다.
네, 네, 그 패딩 대표입니다. 네.
그러면 입고 나서 몸의 변화를 한번 볼게요. 자, 그리고 후리스 조끼를 입는 김가온 학생. 자, 셋 다 이제 옷을 입어주세요.
네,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네.
아, 차이를 위해서 반팔에 바로 파카, 반팔에 후리스, 이렇게 해서 비교해 봅시다.
됐습니다. 네.
자, 자, 딱 잠그고 같은 위치에서 서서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자, 자, 같이 딱 서서. 자, 그러면 이제 요즘 가장 인기 있는 후리스와 패딩, 누가 더 단열을 잘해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같은 위치에 서서 카메라와 같은 거리에서 서 있습니다. 자, 이제 조끼만 입은 것도 하고 셋이. 자, 그럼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.
자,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옷을, 옷 안에 있는 색깔이 새어나오는 게 보이죠? 자, 이 색깔이 새어나온다는 것은 뭐가 잘 되지 않는다. 네, 단열이 잘 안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딱 보면 알겠지만 동영이가 입은 옷은 <laughs> 점점 색깔이 밝아지는데 이것이 뭘 의미한다는 거죠? 지금 동영이 몸속에 있는 열이 단열되지 않고 나온다는 거고, 그에 반해 패딩, 아, 패딩을 입은 준표의 옷은 색깔이 계속 진하다는 거는 뭐예요? 뭐죠?
완전히 잘 된다는 소리죠.
자, 자, 혹시나 오해할까봐 오늘 우리가 뭐 브랜드를 뭐, 뭐 당연히 뒷광고는 없습니다. 단지 패딩과 플리스를 비교한 거고, 자, 이것만으로 봤을 때는 이제 패딩이 더 단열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거는 또 제품마다 다르다는 걸 기억해 주면 좋겠고, 자, 오늘 실험을 도와준 친구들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